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네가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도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그 나이 7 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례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통과하여 색햄 땅 모래 상수리 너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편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선은 베들이 요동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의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있으므로 아브라미의 그배우가아려하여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를 때에그 안에 사례더러 말하되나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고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 일이니. 원컨대 그대는 나의 노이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인하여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인하여 보존하겠노라 하니라. 아브라함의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그 여인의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대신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취하여 드린지라. 이에 바로가 그를 인하여 아브라함을 후대하므로, 아브라미양과 소아노비와 암스나귀와 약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아브라함의 아내 사례의 연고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대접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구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놓이라하여 나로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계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함에 그들이 그 아내와 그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브라미의 굽에서 나올새 그와 그 아내와 모든 소유며 로또 함께하여 남방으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육축과 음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남방에서부터 발행하여 배들에 이르며 배들과 가이 사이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와의 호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이행로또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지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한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항보륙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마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 즉 소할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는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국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용단 온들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하였고 롯은 평지 성읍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도 사람은 악하여 여호와 앞에 큰 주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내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갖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수 있을진데 내 자손도 셀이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내게 주리라. 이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수프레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당시에 시날 왕 아무아벨과 엘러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로우메 과 고임 왕 디다리에 소도왕 베라와 고모라 왕비르사와 아드마 왕시나과 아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소알 왕과 싸 우니라 이들이 다시 띔골기에곧 지금 혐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로우메 를 섬기다가 제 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 돌로우 멜과 그와 동맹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트로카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회 기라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일 바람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바 곧과데스에 이르러 아말릭 족속의 옹땅과 하사 손담아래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고스완 왕이 나와서 시띔 골짜기에서 그들과 접전하였으니 곧그 다섯 왕이 엘람 왕크돌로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무아벨과 엘로살 왕 아리오 네 왕과 교전하였더라. 시띔 골짜기에는 역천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 군사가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함에 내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의 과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굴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고하니 때 아브라함이 아무리 족속 마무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가야더라 마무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자더라 아브라함이 그 조카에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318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고 담의 색 좌편 호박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분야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 돌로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동망이사오에 골짜기 곳 왕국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네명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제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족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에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 분이를 멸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도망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취하라. 아브라함이 소도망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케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물론 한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오직 소년들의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무레의 붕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붕깃을 취할 것이니라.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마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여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주여와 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 이까 나는 무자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다회색 엘리엘셀이니이다. 아브라미 또 가로대 주께서 내게 씨를 안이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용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자가 내 후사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목표를 셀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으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주어 업을 삼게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로라. 그가 가로대주 여호와 연애가 이 땅으로 업을 삼을 줄을 무엇으로 알이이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순양과 산비둘기와 직비둘기 새끼를 취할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취하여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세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이 깊이 잠든 중에 캄캄함이 임하므로 심히 두려워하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이 알라 내 자손이 이방에서 계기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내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민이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둘 때에 연기나는 풀무가 보이며 파는 획불이 쪼갠 고기 사회로 지나더라. 그날의 여호와께서아브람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갈아서게 내가 이 땅을 내국 강에서부터 그큰강유브라데까지내 자손에게 주노니, 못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감몬 족속과 핵 족속과 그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셨더라.